엄청난 흥행을 이끌었던 이 부산행 이후 사 년 만에 사 년 뒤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이제 돌아오셨는데 정확히 반도 어떤 이야기인가요?
어, 반도는 이제 그 오프닝에 어 그냥 막 다 내용 다 얘기해도 돼요?
다는 안 되죠.
아, <laughs> 아, 어 이렇게 음, 탈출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요.
왜 이러세요? 예, 감독님.
이렇게 탈출한 부산행, 그쵸?
사 년 전. 네.
부산행하고 동일한 시간대에 한 가족이 탈출했다가 난민이 된 정석을 중심으로 해서 사 년 후에 피할 수 없는 제안을 듣고 반도로 돌아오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서울역 부산행 그리고 반도까지 일명 연상호 유니버스, 그래서 연니버스 들어보셨죠?
어제 처음 들어봤습니다. 지금 예.
<laughs> 연니버스를 완성을 하셨어요.
아휴.
뒤에 지금 나오고 있죠. 어, 처음부터 이 세계관은 어디까지 구성이 되어 있었던 건지, 그리고 어떻게 반도가 탄생하게 되었는지 그 시작이 궁금해요, 감독님.
반도요? 아, 네. 제가 정확한 시작은 부산행을 할 때 그 헌팅을 막 다니잖아요.
그렇죠.
헌팅을 다니, 예, 예, 장소 헌팅을 다니다가 막 폐허 같은 데가 많은 거예요.
장소를 알아보러. 어.
이 한, 한국에 실제로.
곳곳
예, 그런 데를 찾아서 돌아다니니까요. 거기 야, 이거 부산행 잘 되면은 이런 폐허에서 영화 한번 찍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막 하곤 그랬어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네.
부산행을 준비하면서 그때 어, 잘 되면 여기서 하면 좋겠다.
네네.
근데 그 이루어졌네요.
네네. 그쵸, 그쵸. 중, 중간에 염력이라는 영화를 하긴 했습니다만 뭐 어쨌든 뭐 이루어졌죠.
네.
예.
그렇죠. 자, 배우분들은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 연니버스에 탑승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강동원 씨, 반도의 어떤 점에 반해서 탑승을 하게 됐나요?
저는 우선 어 뭐 시나리오를 너무 재밌게 봤고요. 네. 그리고 뭐 배우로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예전에 이제 전작이 있던 작품에 대한 후 뒷얘기를 한다는 게 약간은 또 어 부담일 수도 있겠고 혹은 뭐 조금 뭐 배우로서 욕심이 조금 덜 날 수도 있을 텐데 시나리오를 봤을 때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가지고요.
음,
그래서 되게 시나리오가 너무 재밌게 봐서 네. 그리고 정말 한국에서 그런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보여주는 영화가 또 없었기 때문에 그런 영화에 참여를 꼭 해보고 싶었고 네.
시나리오. 음. 장르와 시나리오에 푹 빠지셨군요.
네, 네. 네.
정현 씨는요?
예, 저는 어, 원래 좀비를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감독님 그 부산행을 너무 재밌게 봤었어요. 정말 극장에서 한 네다섯 번 정도는 봤었어요. 감독님께도 말씀드리고 했었는데, 예, <laughs> 근데 예.
감사합니다. 네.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laughs> 근데 아, 되게 너무 자랑스러웠거든요. 이렇게 한국에서 이런 좀비 영화가 완벽히 나오는데 뭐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내가 매일 탑승하는 뭐 그런 기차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단 그런 게 너무나 신기하고 너무 재밌어서 여러 번 봤었는데 갑자기 연락 오셔가지고 정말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그런 기차나, 예.
예, 워낙에 또 팬이었고 해서 예, 그래서 또 캐릭터도 너무 좋았고요. 어, 그리고 시나리오도 너무 재밌었고요.
아, 그러셨군요. 이레 씨는요?
예.
어, <clears throat> 시나리오가 워낙 좋기도 했고 부산행을 재밌게 본 사람으로서 좀 기대하고 있던 게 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안이 들어왔을 때 어, 덥석 문 거죠. <laughs> 그리고 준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동안 제가 해보지 못했던 그런 터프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일단 시나리오가 너무 재밌었고 장르에 대한 매력, 감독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캐릭터에 대한 끌림 등등으로 나눌 수 있는데 또 다른 이유가 혹시 있으셨던 분 계신가요? 뭐 도윤 씨라든지. 어, 우리 네, 좋아요. 예원 배우.
저는 다른 것도 다 좋았지만 오직 부산행을 찍은 연상호 감독님이란 이유로 반했습니다.
음. 아,
크게 될 예, 예.
준비됐습니다.
청룡 영화상 여우주연상 받으실 것 같아요. 이
이번에 청룡 영화상 여우주연상에 빛나는 네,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동원 씨 강렬합니다. 이번에 맡은 정석 어떤 역할입니까?
어, 정석은 어, 이제 그런 사건이 터지고 이제 한국을 탈출해서 어떤 이제 해외에서 살다가 어떠한 미션을 포기할 수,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거, 거절할 수 없는 어떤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네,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네.
네.
팔뚝이 굉장히 좀 눈이 많이 가요.
아니 진짜로 얼마나 예, 노력을 하고 수련을 하고
어, 저, 저 때 팔이 어, 왜, 왜 저렇게 좋아 보이지?
엄청납니다. 노력의 결과죠. 그리고 강동원 씨를 두고 현장에서 정말 미담이 끊이지 않고 쏟아졌던 거 알고 있어요, 동원 씨?
모르는데요.
본인은 모를 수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강동원 현장의 모범생으로 불렸습니다. 해외에 계실 때도 연상호 감독님과 화상통화로 계속해서 캐릭터 설정, 감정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들 굉장히 많이 내셨고요. 현장에서 강도 높은, 지금 보시죠? 예, 강도 높은 이런 액션씬들을 직접 다 소화해냈을 뿐만 아니라 쉬는 시간에도 총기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계속 들고 다녀서 스태프들을 굉장히 놀래켰다는데 사실입니까?
아, 총을 계속 들고 다니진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총기 실장님이 그렇게 쉽게 총을 내주지 않.
그래, 네.
아, 이렇게 미담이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예, 미담이 있습니다.
예, 아.
뭐 글쎄요, 총을 예, 총을 계속 들고 다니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총기류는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네,
그 착붙이에요. 지금 딱 보니까 느낌이.
예, 많이 다뤄봤었어서.
음.
저 사진은 진짜
멋지죠?
이렇게 프린트해서 집에 붙여놔도 될 것
어,
그렇죠.
같아요. 네.
벽 한 면에.
아, 저 팔이 왜 저렇지?
네.
<laughs>
아니 이름이 이번에 역할 이름이 정석인데
그러니까
네네.
연상호 감독님께서 액션의 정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맞습니까?
정말 잘하세요. 네. 정말 저 사진 보듯이 액션 정말 이렇게 포즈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하세요.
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감독님, 이 반도는 한국 영화 최초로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프로덕션만 일 년을 준비를 하셨고요. 영화 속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고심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그 일단은 그 뭐야 익숙했던 한국을 어떻게 하, 어, 뭐 약간 폐허가 된 상태로 사 년 정도가 버려졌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홍수가 일어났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배수가 잘 안 되면은 막 물도 넘치고 물도 또 빠지기도 하고, 그러면 뭐 차가 뭐 쓸려오기도 하고, 여기 있는 것처럼 뭐 배가 이렇게 어 뭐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을 여러 가지를 두고 미술팀이랑 씨지팀이랑 이렇게 디-, 그 공간들을 좀 디자인을 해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대한민국 최고의 브이에프, 브이에프엑스 제작진이 이 씨지를 만들기 위해서 모두 뭉쳤는데요. 무려 천삼백 컷의 씨지 작업이 진행됐다고 들었어요. 부산행이 육백 컷이었죠.
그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거의 두 배 이상의 컷인데 너무 열심히 일하신 거 아닙니까?
거의 뭐 이번 영화는 거의 뭐 씨지로 뭐 떡칠을 했다. 네.
많이 썼다.
많이 썼다.
예, 씨지를 정말 많이 썼다.
어, 어, 아.
네, 씨지의 힘이 크다.
네네. 씨지 엄청 많이 썼다. 아, 네.
그렇죠?
씨지 영화다.
씨지 영화다.
네.
하지만 <laughs> 그만큼 볼거리가 많은 거죠.
엄청납니다. <laughs>
엄청납니다. 자부하십니다. 이번 작품에서 정말 car chasing, 너무나 멋진 car chasing들이 펼쳐지는데요. 진짜 연상호 감독님이 제대로 된 car chasing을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예고편에서도 들더라고요.
이번에 좀 car chasing이 되게 주요한 모티브 중에 하나여가지고 또 이제 아포칼립스 상황과 좀비들과 그것들을 또 이용한 car chasing은 어떤 게 있을까, 그런 좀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워낙에 이제 그 전에 부산행이라는 작품이 기차 안에서의 액션이 주요 컨셉이었다면은 이번에는 더 빠른 이제 car chasing과 뭐 아포칼립스 상황과 떼좀비들과 뭐 이런 것들을 연결한 좀 그동안 못 봤던 car chasing을 어떤 걸 만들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요. 제일 좀 pre-production 기간 중에서 시간을 많이 쏟은 장면이 그 car chasing 장면들이기도 해요.
car chasing.
부산행이 K좀비의 시대를 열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도 K좀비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생각하는 K좀비의 개념은 어떤 것이며 기존 좀비와는 다른 K좀비만의 특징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예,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뭐 K좀비의 제일 큰 특징은 뭐 단순한 괴물, creature 같은 느낌이 아니라 어, 방금 전까지 우리 이웃이었던 사람, 사 년 전에는 내 동료였던 사람, 뭐 같은 인간이었던 그런 느낌들을 제일 많이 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이제 단순히 이제 뭐 대항해야 할 적이나 creature가 아닌 어떻게 보면은 뭐 희생자의 모습도 어, 가지고 있고 뭐 그런 그런 좀 복합적인 음, 이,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게 K 좀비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noise. It's big.